제가 너무 부광약품이 지금 이 정도까지 시세를 받았나요? 이백삼십이억? 이렇게 무거운 주가? 들어갑니다. 이거 들어갑니다. 부광약품 지금 팔 퍼센트밖에 안 올랐죠. 부광약품 이게 여기저기 좀 많이 얽혀있는 주죠. 부광약품 지금 공격적으로 지금 매수 걸어놨고요. 초반에 지금 대장주가 일단은 상한가 안착을 했고요. 부광약품의 매수세가 지금 엄청나게 강하죠. 엄청나게 강함, 엄청나게 강합니다. 엄청나게 강합니다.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부광약품 팔 퍼센트밖에 안 올랐고요. 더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더 많이 오를 것 같죠. 좀 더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 부광약품, 부광 이렇게 무거운 주가 지금 거래량 완전 폭발하고 있죠. 거래량 폭발하고 매수 기회도 안 주고 있습니다. 일단 매수 기회를 안, 매수 기회가 안 준다는 거는, 그쵸? 상승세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 한 박자 쉬고 지금 올라가는 그런 타이밍이죠. 와, 와, 와. 야, 이거 뭐죠? 와. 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했다가 이제 약간 이제 급락성으로 눌리, 눌리는 거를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수돗물 테마 오히려 이렇게 따라가는 주, 따라가는 주를 들어가셔야죠. 너무너무너무너무 지금 들어가고 싶은 자리인데요. 너무 아이오아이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너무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네, 너무너무너무 들어가고 싶은 자리인데, 그쵸? 항상 이제 이 들어가고 싶은 이 불나방에 뛰어들고 싶은 불나방 같은 거를 이제 참아야 되는데 브이아이까지 가버렸습니다. 가버렸습니다. 브이아이까지 갔죠. 와, 삼, 사 틱 밑으로 그냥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체결 기회 전혀 안 주고 날아가 버립니다. 부광약품 아깝습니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부광약품 보십시오. 이렇게 압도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압도적이에요. 이것도 브이아이, 브이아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이런 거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도 항상 지금 이제 매매 원칙을 지키 백일을 차분하게 하려는 이유가 너무 흥분을 하니까 아, 아쉽습니다. 일자약이나 찾아볼까요? 와, 일양약품도 상, 웰크론 한택 삼연상, 부광약품, 부광약품 브이아이 가격으로 들어갑니다. 브이아이 가격으로 들어가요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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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이거 좀 잘못하면 안 되겠죠? 브이아이 가격으로 시장가로 들어갑니다. 시장가로 들어갈게요 그냥. 자, 시장가로 이렇게 지금 거래량 터지고 폭발하는데, 잠깐만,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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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진정 진정 진정하고, 지금 이제 대장주를 조금씩 늘리고 있네요. 조금 진정할게요. 아, 광동제약 그 판 가격 위로, 판 가격 위로 이제 이제서야 올라갑니다. 저 같은 저 같은 단타꾼들 털어내고 이제서야 가나요? 와, 우와, 야, 와, 이거 뭐 삼 틱, 삼 틱 기회 줍니까?
그러니까 호가창 탄력은 별로 없네요. 그러니까 차트도 그렇고 호가창의 탄력이 별로 없습니다. 매도하겠습니다. 네, 호가창의 탄력도 없고 민기적 되네요. 좀 그러니까 이, 오늘은 이렇게 이등주 매매가 또 마음처럼 되는 건 아니라는 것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너무 이제 조급하게 판단을 해서, 그죠? 여기서 사실 안 팔고 들고, 들고 있었다면 이 퍼센트 수익이 났겠죠. 아까, 아까 이제 처음에 들어갈 때는, 어, 처음에 들어갈 때는 육백 원에 들어갔으니까요. 그래서 육백 원에 들어갔으니까 팔백오십 원이면 좀 들고 있었으면 이제, 근데 이제 삼백오십 원을 터치했기 때문에 브이아이 걸렸죠. 아니, 아니, 스탑 로스 걸렸죠. 그쵸? 그리고 이제 요런 부분들을 이제 훈련을 하는 겁니다. 실시간 이런 세계가 있다는 것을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부광약품, 부광약품 오늘 이거 이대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지금 너무 고점인데 이거 완전히 그냥 아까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 아까, 아까 이거 광동제약 기웃거리기 전에 부광약품 브이아이로 샀어야죠. 망했습니다. 오늘 꼬이네요. 오늘 꼬입니다. 닭 쫓던 개, 일양약품, 와, 부광, 부광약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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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광약품 들어갑니다. 오 퍼센트 선에서 들어갑니다. 뭐 인생 뭐 있나요? 저 이제 손절 대응 잘할 자신 있거든요. 너무 설레발인가요? 왜냐면 주변에 이제 이 흘러가는 거나 매수세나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좋죠. 그쵸? 와, 이 정도로 매수 기회를 안 주고 그냥 삼백팔십. 와, 오만 원짜리가 이렇게 삼백팔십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저. 지금 뭐 오 분 십 분도 안 됐는데 삼백팔십이에요. 이거는 지금 뭐 임상인가요? 외신 단독 모더나 코로나 임상. 뭐죠? 부광약품은 지금 수돗물이 아닌 것 같아요. 아스트라젠인가 뭐 그거 수혜주인가요? 광동제약 또 날라갔습니다. 아, 광동제약. 야, 광동제약 벌 받는 건가요 오늘? 오늘은 이제 저처럼 몸살이는 이런 투자자들한테는 그냥 이제 닭 쫓던 개가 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와. 손절을, <laughs> 손절을 뭐, 손절을 잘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못 내는 거네요. 네, 무슨, 무슨 놈의 또 손절 타이밍 뭐 또 따라간다고 뭐 또 이제 또 뭐라도 되는 양 그리고 얘기했다가 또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고 있습니다. 시장 흐름을 예측을 그래도 뭔가 비교적 좀 이렇게 정확히 했죠. 여기에 다 그 흐름이 다 나와요. 근데 그러면 뭐합니까? 대응이 이렇게 엉망인데. 대응이 엉망이죠. 그렇죠? 이런, 이런 대세, 급등주 대세 상승장에 그냥 닭 쫓던 개가 되어버렸네요. 이렇게 보시.
부광약품, 와, 부광약품, 와, 부광약품 오늘 그냥 인생 뭐 있습니까? 가봅니다. 부광약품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요. 체결됐습니다. 체결됐습니다. 체결됐고요. 더 이상 못 기다리겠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부광약품 이 흐름에 편승하지 못하면 후회할 것 같아요. 와, 너무 늦게 들어갔나요? 한 번 더 상승 기회 주겠죠? 짧게 일, 이 퍼센트라도. 자, 일, 이 퍼센트라도. 자, 일, 이 퍼센트라도 제가 사면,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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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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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백, 사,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선을 제가 사니까 터치합니까? 와, 이거 본전 손절 또 본전 손절. 자, 본전 손절 매입가 근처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선에서 본전 손절. 부광약품 지금 몇 개 양봉, 양봉이 몇 개 떴습니까? 와, 아, 제가 사면 이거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백 퍼센트. 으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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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좀만, 좀만 기다려줘. 조금만, 그렇지, 조금만. 이 내가 사면, 제가 사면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오늘 하지 말아야 되는 교본 찍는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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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여기서 이제 손절 결정해야 되겠네요. 와, 아, 아.